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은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推迟了三十分钟, 삼십 분을 미뤘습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단어 어떤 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 먼저 첫 번째 단어부터 살펴보시죠.
推迟，
뒤로 미루다, 늦추다.
推迟, 뒤로 미루다, 늦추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각하다 라는 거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하죠? 그쵸? 迟到. 네, 여기서 迟到, 늦게 도착을 한 거죠. 그래서 推는 밀고迟, 늦다, 좀 늦게 늦추다, <laughs> 그죠? 늦게 미루는 거죠. 미, 늦게 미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늦추다, 뒤로 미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문장 한번 살펴볼게요. 자, 推迟了一个月. 그래서 한 달을 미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또 한 시간 정도를 미뤘다라고 얘기할 때는 推迟了一个小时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간, 우리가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 뭐 그런 거를 미룰 때 뭐 한 달 뒤로 연기됐어요, 한 달 뒤로 미뤘어요 라고 얘기할 때 推迟了一个月, 뭐 推迟了一个小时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复印，
복사하다.
复印, 네, 복사하다, 카피하다죠. 자, 그러면 우리가 스캔하다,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扫描라고 얘기하면 스캔하다가 됩니다. 카피하는 건 复印, 스캔하는 건 扫描. 네, 같이 좀 기억을 해두시길 바랄게요.
份，
부, 권, 신문, 잡지, 문건 등을 세는 단위.
네, 양사가 나왔죠. 그래서 份, 어떤 신문이나 잡지나 문건이나 문서나 이런 걸 세는 단위 份입니다. 자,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给我一份. 네, 저도 한 부 주세요. 저도 한 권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자, 给我一份复印件. 네, 저도 복사본 한 부만 주세요. 라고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서, 네, 이런 거 한 부, 두 부 얘기할 때 份, 给我两份,给我一份,给我三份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是，
실, 학교, 기관, 공장 등의 내부 업무 단위.
실, 네, 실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 뭐 있어요? 办公室, 그죠? 사무실, 그리고 회의실, 会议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실 해서 뭐 학교, 기관, 공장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흔히 알고 계신 그 단어 맞습니다. 그래서 네, 사무실 하면은 办公室, 그리고 회의실 하면은 会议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改。
고치다, 변경하다.
네, 고치다, 변경하다, 改, 네, 바꾸는 거죠. 자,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我已经改好了. 네, 이거 뭐 이거 했어? 뭐 이거 틀렸던데 수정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어, 我已经我已经改好了 라고 해서 이미 나 고쳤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我已经改好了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对了。
맞아, 아참.
对了, 네, 맞아. 아참 이런 느낌인데요. 이게 약간 감탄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냐면 아, 对了, 오늘 저녁에 뭐 이거 보내주기로 했는데 对了, 너 중국 출장 어디 간다고 그랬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생각이 탁 났을 때 아참 이러면서 얘기할 때 우리는 对了 라고 하면서 무슨 얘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요, 되게 재밌는 건 우리가 어기조사만 바꾸면 느낌이 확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对了 라고 해서 여기서 了를 붙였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对的 해서 的를 붙이면 자, 느낌이 조금 달라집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对了, 아참, 너 뭐뭐 한다면서 对了,你什么时候去中国啊? 너 언제 중국 가지? 이러면서 뭔가 딱 생각이 났을 때 对了 라고 하면서 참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뒤에 어기조사가 만약에 的가 붙었습니다. 对的 라고 얘기를 할 때는 맞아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너 중국 갔다 왔었지? 뭐 너 예를 들면 저번 주에 중국 갔다 왔었지? 라고 물었을 때 对的 맞아 라고 어떤 답변을 해서 맞아 아니야 라고 할 때 对不对 라고 얘기할 때 对的 라고 얘기하면 맞아 라는 대답이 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어기조사 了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对了, 아 참 이렇게 얘기하면서 뭔가 자기가 생각했던 것이 번뜩 불현듯 생각났을 때 참 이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对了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재밌는 게 이렇게 어기조사만 달라져도 뭔가 사용하는 의미가 조금씩 바뀐다는 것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어 한번 살펴볼까요?
机票。
비행기표.
机票. 우리 비행기는 중국어로 뭐죠? 飞机, 그죠? 그래서 机票라고 쓰시면 비행기표입니다. 자, 그러면 기차는 뭐죠? 火车 그러면 기차표는 네, 火车票라고 해요. 여기서는 车票라고 하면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火车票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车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차표 들어갈 수 있고 버스도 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자, 만약에 기차거든 火车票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飞机票라고 해도 되지만 네, 飞机 같은 경우에는 네, 하나이기 때문에 机票라고 하시면 그냥 바로 비행기표라고 네, 쓸 수가 있습니다.
订。
예약하다, 주문하다.
네, 订 하면 예약하다, 주문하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订房间, 예, 호텔 같은 곳에 어떤 방을 예약할 때도 订房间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배웠던 机票 같은 경우에도 비행기표 예약하다 订机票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예약하는 것, 우리가 무슨 콘서트를 가거나 이럴 때 아니면 식당에 어떤 자리를 예약할 때 우리는 订位置이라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订 굉장히 자주 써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뭐 음식점도 다 订位置 해야 되고, 그죠? 좋은 데 가려면. 그리고 뭐 비행기표 예약하는 것, 그리고 방 예약하는 것, 출장 갈 때 订机票 해야 되고 订房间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订이라는 단어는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经济舱。
비행기, 선박 등의 일반석.
네, 经济가 뭐죠? 경제죠. 그래서 간단하게 따지면 우리 보통 이코노미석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같은 뜻으로 네, 经济舱 하면 이코노미석이에요. 그래서 일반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订是订了. 방금 전 订 무슨 뜻이었죠? 그죠? 예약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订是订了 예약을 하긴 했는데요. 不过 그러나 是经济舱 네, 좀 높으신 분인가 봐요. 예약을 하긴 했는데 네, 이코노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조금 더 높은 뭐 비즈니스나 퍼스트 클래스나를 예약을 했어야 되는 건가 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비행기를 탈 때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经济舱 이코노미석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뭐 예를 들면 퍼스트 클래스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头等舱。
일 등석.
네, 头等, 네, 맨 첫 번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등석입니다. 头等 첫 번째이기 때문에 첫 번째 舱 좌석입니다. 뭐예요? 일 등석이요. 퍼스트 클래스를 얘기할 때 우리는 头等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头等舱已经卖完了. 네, 일 등석은 이미 매진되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사실 비행기 탈 때 물론 어, 经济舱 이코노미도 있고 头等舱, 네, 퍼스트 클래스도 있어요. 근데 우리 비즈니스석도 있잖아요. 비즈니스석은 중국어로 뭐라고 하느냐? 네, 商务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商务 역시나 비즈니스라는 뜻이에요. 중국어로. 그렇기 때문에 네, 간단하게 商务舱이라고 하시면 비즈니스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클래스별로 다 지금 배우신 거예요. 그죠? 뭐였어요, 먼저?
그죠? 经济舱, 그 다음에 商务舱, 그 다음에 그죠? 头等舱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거 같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공항 가실 때 뭐 이코노미, 이코노미 라인, 그리고 뭐 어, 비즈니스, 비즈니스 라인 서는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고 글자 보시고 그, 그쪽으로 줄 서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 가지 좀 같이 묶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단어 쭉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뭐 관련돼서 뭔가 비행기표를 예약하거나 아니면은 뭔가를 미루거나 뭐 이런 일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관련돼서 推迟 그리고 뭐 机票,火车票 그리고 뭐 头等舱,商务舱, 经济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배웠던 표현들 당연히 오늘 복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大家辛苦了.